제가 클락 이소장 채널을 시작하고 도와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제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단무지 식당의 뚱삼 사장님인데 망했습니다. <laughs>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하여튼간에 우리 뚱삼 사장님이 다시 무엇인가를 또 시작한다고 합니다. 잘 될지는 <laughs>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또 저희가 또 찾아가는 게 또 매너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뚱삼씨 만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나. 여기는 예전에 단무지 식당이 있던 자리인데, 아, 그냥 메뉴만 바꿔서 하는 것 같아요. 부대집. 3층에 있는 식당이 잘 되려면 방법은 딱 하나예요. 맛이 기가 막히게 있어야 돼요. 오! 야, 이거 누굽니까, 이거? 사랑아빠. 참, 또 우리 사랑아빠가 또 진짜 의리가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는 오픈했습니다. 부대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더 축하해.
아, 네, 감사합니다.
내가 진짜 너무 착하지 않아? 화분 보내줘, 유튜브 찍어줘, 와서 또 밥도 먹어줘. 응?
기본이죠.
<laughs> 왜 망한 거야, 솔직히?
아니, 솔직히 망하지는 않았어요. 망하지는 않았는데, 약간 좀 업종 변경?
업종 변경. 와 있네? 어이구, 반갑구만. <laughs> 근데 여기 클락 앙헬레스에도 부대찌개 먹을 때가 좀 있잖아.
워킹 옆에 뭐 의정부 부대찌개인가?
아, 의정부 부대찌개라고 있어?
그 서울로.
서울옥도 부대찌개 있고, 만추, 또 도리명가 부대찌개도 맛있고.
그다음에 만추. 또
과연 거기에 있는 부대찌개보다 맛있는지 오늘 냉정하게.
우리는 항상 냉정하잖아.
맛 없으면 통편집이야. 아이고, 우리 또 도네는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축하하네. 어?
근데 빈손으로 오셨나봐요?
여기 갖고 왔어.
오!
야, 꽃다운 모으겠어.
<laughs> 야, 또 우리 또 은혜 충만 충만씨.
진짜 이거.
<laughs> 부대찌개 좋아하십니까?
아, 좋아하죠.
콩국수.
콩국수도 좋아하죠.
진심으로 맛있는지 봐야 되고, 맛 없으면 통편집이야.
냉정하게.
냉정하게. 아, 야, 우리 또 필리핀 클락 앙헬레스의 넘버원 식당 맛집 사장님이 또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그러게요.
야,
전 솔직히 이분이 가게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가게 안 나요?
아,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가게 나오지 말라.
이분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그 대나무집은 형님 때문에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생겼으니까 얘는 못생겼잖아.
뭐?
나도 이제 머리 까야지.
이번만큼은 꼭 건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자, 이번만큼은 망하지 말고.
이번만큼은 꼭.
예전하고 뭐 다 똑같네. 뭐 특별히 뭐 인테리어하고 이런 건 없어요?
아니에요. 주방을 많이 바꿨어요.
아, 주방을 좀 많이 바꿨어? 그 외에는 뭐 돈을 많이 투자 안 한 것 같은데?
아니, 저쪽 사무실 졸로 옮겨. <laughs> 투자.
자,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영상 나오셔도 괜찮습니까?
저는 뭐 아무런 죄진 게 없기 때문에 칼을 놓고 주방을 떠났는데 뚱삼의 간절한 부탁으로 다시 칼을 잡고 주방으로 들어가게 된 왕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럼 전에 칼을 들었다는 거는, 아, 어디만큼은 이가 된다, 이런 부대찌개.
식당을 한 적이 있습니다. 경쟁업체가 없죠.
다 먹어봤을 거 아니에요?
다 먹어봤죠.
시장 조사 했을 거 아니야?
예, 먹어봤는데 또 나름 뭐 각자 식당대로 특색이 있는데 저희는 좀 김치가 안 들어간 정통 그 소세지 맛과 고기 그 육수를 베이스로 한 아주 정통 굵직한 부대찌개입니다.
부대찌개. 네네.
그리고 다 한국에서 공수하니까 저희는
다
다 한국 공수?
부대찌개 전용으로.
소세지도 다 한국에서 공수하고.
전에 이 단무지 식당이 망한 것도 사실은 사장이 가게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저는 없을 거고 우리 피터, 영어 이름 피터거든요.
피터 사장님.
피터님 오시면 찾아주시면 돼요.
가격이 중간 사이즈가 한 27,000원이고 큰 사이즈가 37,500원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럼 한국에 비하면 어떤 거 가격이?
비슷한 것 같은데 이제 푸짐하냐 안 푸짐하냐의 차이겠죠.
네, 몇 명이 먹을 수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냉콩국수. 아, 저는 진짜 골프 치고 제일 맛있는 게 냉콩국수야. 냉콩국수가 10,000원이에요, 10,000원. 어떻게 보면 한국에 비해서 어떤 거야?
비싸.
비싸?
비싸요? 콩국수 국물을 사다가 하느냐, 아니 직접 갈아서 하느냐.
직접 하냐.
그래서 수제로 하면 비싸지 않다.
단무지가 망했지만 그 미련을 못 버리고 지금 계속 중국 음식이 있습니다.
아직도 기본만. 아, 중국집의 기본이죠.
예.
아주.
오늘 보면은 깍두기. 자, 깍두기.
어? 설마 이게 두 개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죠?
김치. 아니, 단무지. 아, 단무지는 지금도 단무지가 있네. 요즘 딴 데 가면 반찬이 막 잘 나오지 않아?
네, 맞죠?
근데 이게 좀 보면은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 솔직히?
성이 없어요?
응.
아, 드셔보세요. 성이 있어. <laughs> 진짜 담근 거야 다.
맛으로 승부하겠다.
일부러 전략적으로 반찬 수를 줄인 거야? 아니면은 돈이 아까워서 반찬을 줄인 거야?
전략적인 거죠.
아, 전략적으로.
메인을 많이 드시라고.
하여튼 그거는 우리 시청자님들 그리고 가게 오신 분들이 판단하는 거야.
알겠습니다.
반찬이 적고 많니 맛있니 맛없니는 저희는 몰라요.
좋아.
<laughs> 몰라요. <laughs> 야, 이 냄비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지금. 오, 이뻐요, 이뻐.
나 열어볼까?
솔직히 첫 느낌은 약간 많지는 않아 보이기는?
아, 왜냐하면 처음에는 원래 이 중짜 사이즈의 냄비를 쓰다가 자꾸 넘쳐가지고 이게 원래 대자 사이즈 냄비거든요.
네네.
그래서 거기다가 전환을 했어요.
아, 아직까지 뭐 비주얼이 막 좋아 보이거나 그러지 않아, 아직까지는.
네.
빨갛지가 않아서 그런가? 어때요, 우리 전문가가 보기에는?
중짜를 감안해서 보면은 그냥 네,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지만 적어 보이지도 않다.
아, 일단 한번 이따 휘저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여기 육수에 숨어 있는 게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중짜는 2, 3인분, 대짜는 4인분.
네. 4인 이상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오케이, 알겠어요. 아, 김치 먼저 먹어봐.
MSG 맛은 안 나요.
아.
근데 안 익었어요.
네, 담근 지 얼마 안 돼요.
안 익었어.
<laughs>
제가 코로나 때 김치를 팔았었습니다.
코로나 때 김치 빨았어? <laughs>
응.
괜찮아?
괜찮아요.
오, 하여튼 김치 괜찮아요. 배추김치. 먹을만해. 나쁘지 않아. 열어보세요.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오, 이제 모양이 나오네. 자, 이제 부대찌개 모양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냄새, 일단 냄새 좋아, 지금. 오, 야, 이게.
요 고기 다진 거, 당면,
이거 고기. 당면. 자.
떡이 들어가면 더 좋겠다.
아, 이따 한번 물어보자.
떡살이, 떡살이.
떡사리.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야, 야. 저 진짜로 개인적으로 콩국수 엄청 좋아하거든요, 진짜. 일단 모양 좋아요, 모양 좋아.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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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일단 국물 한번 마셔볼까?
오. 아니, 국물 한번. 지금 뭐 설탕이랑 소금 아직 안 넣었잖아?
왜 이렇게 걸쭉해? 형도 마셔봐봐. 마셔봐봐.
오.
형,
베지밀.
부대찌개 맛집이 아니라 콩국수 맛집 아니야?
제가 볼 땐 콩국수 맛집이야, 콩국수 맛집. 일단 국물은.
와. 형, 100% 베지밀인데, 이거.
자, 보면은 이게 계란이 있어. 근데 계란을 먼저 먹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뭔데요?
누가 뺏어 먹을까봐. <laughs> 계란 맛있어. <laughs> 와, 면이 진짜 꼬들꼬들해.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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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유.
오.
우와, 아우. 어때?
아, 면은 확실히 원래 그 중국집을 하시던 분이라 그런가 맛있네요.
아, 진짜야?
네, 맛있어.
일단 지금 비주얼이 굉장히 좋아요, 면이 진짜. 국물도 걸쭉하고 좋았어.
<laughs> 기가 막혀?
조심해라.
근데 골프 치고 와서 이거 한 그릇 하면 맛있지.
기가 막혀?
조금 더 시원했으면 좋겠는데?
얼음이 안 들어갔네.
근데 맛은 진해.
자, 어때? 콩국수 어때? 몇 점? 10점 만점에?
콩국수 9점.
9점. 복길이 8점?
8점.
한번 보세요. 우리 부대찌개 이제 모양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어우, 라면 좀 이따가 이거 먹다가 육수 추가해서 라면은.
이제 바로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 먹어도 됩니다.
야, 네.
먹어볼까요?
햄이랑 스팸이랑 뭐 지금 콩도 있고, 당면도 있고.
콩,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되게 진한데?
그래?
진해, 진해. 일단 이게 스팸인지 luncheon meat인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안 짜.
안 짜.
안 짜. 원래 이게 스팸이나 luncheon meat 짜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그 부대찌개용 그 진짜 햄을 썼나 보네.
아! 전용, 부대찌개 전용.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자, 잠깐만, 콩도 있고, 오.
어때, 뭐 다른 부대찌개에 비해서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솔직히? 중요한 부분이야, 이건 정말로.
솔직히 열었을 때, 에? 조금 이게 디피는 좀 그래. 근데 이제 그러니까 육수가 되게 진하네. 아, 괜찮아.
아.
콩의 정식 이름은 스모크 빈입니다.
어우,
네.
스모크 빈? 그냥 빈이 아니라?
향이 입혀진 콩인데, 네.
아하.
국물 확실히 진하네요. 사골 육수 맛도 좀 있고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맛있습니다. 네. 겉보기랑은 좀 틀리게 깊어요, 맛이. 네, 맛있어요.
아, 좋아.
솔직히 말해서 사이드 디시는 좀 더 늘려야 된다. 깍두기 김치로만으로는 어디 국밥집도 아니고 더 늘려야 돼. 무조건 계란 후라이를 하든지. 그리고 어떻게 뭘 넣는 거에 따라서 맛이 틀려지기 때문에 사장님 옆에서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줘야 된다. 그 미묘한 차이를 사장님만 옆에서 도와주시면 이 가게는 괜찮다.
아, 지금 역대 총평 중에서 오늘 가장 진지했습니다. 진짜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솔직히.
아하.
근데 살아남으려면 더 열심히 살아야 돼요. 우리는 더 끝까지 한 분 한 분 오실 때마다 더 최선을 다해야 돼.
아하. 아하.
그래야 우리
저도 뭐 웃음기 빼고 진지하게 얘기하자면은 저는 생각이 좀 틀려요. 그러니까 아까 사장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맛있어요. 맛있으니까 여기에 집중하다 보면은 이건 뭐 별로 많이 안 먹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더 있으면 좋겠지만 아쉬운 점은 그 한국에서 부대찌개 집 유명한 데들을 많이 갔을 때 맛도 있는데 이제 보여주기식으로 비주얼도 막 마늘을 막 한 이만큼씩 쌓아준다든가 파를 수북하게 덮어준다든가 해서 딱 맛도 있는데 비주얼도 와 하면은 좀 더 그러니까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도 조금 더 있으면 번창하실 수 있겠다.
아하.
네, 맛은 이미 뭐 맛있습니다.
예, 이제 개업한 거니까 하나하나 조금 이렇게 의견 수렴해가지고 개선해 나가야겠죠. 아무래도 이제 첫 술을 뜬 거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예, 점점 많은 조언 주시면은 적용할 수 있는 것도 적용하면서 예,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시식하게 해서 감사드리고요.
근데 개업날 <laughs>
<laughs> 돈 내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단무지처럼 망하지 않고, 예.
내가 나만 없으면 돼. <laughs> 나만.
자, 클락 이소장 사랑아빠처럼 올해 쭉 대박나기를 <laughs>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출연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3층 부대집 대박나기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따라나! 따라나! <laughs> 오늘 진짜 공짜 맞지?
어?
공짜?
개업날이라니까. <laughs>